화성시 팔탄면에 위치하고 있는 대지 천팔백 평, 건물 칠백사십오 평의 제조장입니다. 본 건물과 가설이 여러 동으로 구성이 됩니다. 보기 쉽게 표시를 해보겠습니다. 가설만 삼백 평이고 본 건물까지 모두 더하면 총 연면적은 천이백 평 규모입니다. 사십 피트 트레일러도 진입과 회차가 가능한 여유 있는 마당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진입로에 위치한 이 건물은 백십 평의 이 층으로 된 건물로 이 층 전체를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건축물 대장상 여러 동의 건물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내부가 연결되어 있어서 칠백 평 정도의 공간이 통건물 형태입니다. 오 톤부터 십오 톤까지 호이스트는 모두 열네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연결된 건물의 내부 총 길이가 백 미터에 달합니다. 어지간히 긴 생산 라인도 커버가 가능하고 실내에서 백 미터 달리기도 가능하겠네요. 이 공장은 호이스트가 어마무시하네요. 한 건물에 몇 대씩 걸려있는 모습입니다. 전기도 사백 킬로와트가 들어와 있어서 부족하지는 않으실 거예요. 오 톤부터 십오 톤까지 호이스트가 열네 대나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가설 삼백 평까지 더하면 총 연면적은 천이백 평 규모이고 건물 내부의 길이도 최대 백 미터나 나오고요. 평당 이백칠십만 원 수준의 합리적인 매매가에 시설물들을 모두 드리고요. 수도권 제이순환 고속도로 남비봉 팔탄 아이씨까지 오 분이면 탑승이 가능해 전국 어디로든 이동하기가 좋습니다. 시설비까지 모두 포함한 매매가 사십구억에 진행 중입니다. 매매가는 부동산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동이 있으니까요. 공구남에게 전화해서 정확한 상담을 받으세요. 지장고부동산 중개법인에서 만나요. 빠잉!